이번 영상에서는 빈도부사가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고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 알아볼게요. 먼저 빈도부사란 어떤 일을 얼마나 자주 하는지 또는 어떤 일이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를 나타내는 부사로 일반 동사 앞에 주로 오며 비동사 또는 조동사 뒤에도 올 수 있어요. 그러면 대표적인 빈도부사 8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lways, usually, often, sometimes, rarely, seldom, hardly, never. 먼저 always는 항상이라는 뜻이고 usually는 주로 보통, often 자주, sometimes는 가끔 때때로, rarely는 드물게, seldom은 좀처럼 뭐뭐하지 않는, hardly는 거의 뭐뭐하지 않는, never는 절대 뭐뭐하지 않는 이라는 뜻이에요. 여기에서 유의하실 점은 seldom, hardly, never는 단어 자체에 부정의 뜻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주라는 뜻을 가진 단어 often은 t 발음을 하지 않기도 하고 t 발음을 해서 often 이라고 발음하기도 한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각각의 빈도부사를 주어 I와 함께 써서 패턴화할 수 있거든요. 먼저 I always 동사 원형은 나는 항상 동사해, I usually 동사 원형, 나는 주로 동사해, I often 동사 원형, 나는 자주 동사해, I sometimes 동사 원형, 나는 가끔 동사해, I rarely 동사 원형, 나는 드물게 동사해, I seldom 동사 원형, 나는 좀처럼 동사하지 않아, I hardly 동사 원형, 나는 거의 동사하지 않아, I never 동사 원형, 나는 절대 동사하지 않아 이거든요. 여기에서 동사 표현만 바꿔가면서 문장을 만드시면 돼요. 그러면 빈도부사를 이용하여 만든 문장 160개를 한번 볼게요. 총 20개의 동사 표현에다가 8개의 빈도부사를 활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I always eat breakfast. 나는 항상 아침을 먹어 라는 뜻이죠. 다음으로 I usually eat breakfast. 나는 주로 아침을 먹어 라는 뜻이고 I often eat breakfast. 나는 자주 아침을 먹어 라는 뜻이고 I sometimes eat breakfast. 나는 가끔 아침을 먹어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sometimes 라고 할 때 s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가끔씩 sometime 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sometime 이랑 sometimes는 완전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가끔이란 뜻의 빈도부사는 sometime이 아니라 sometimes 라고 해서 z 발음을 넣어주셔야 돼요.
다음으로 I rarely eat breakfast는 나는 드물게 아침을 먹어 라는 뜻이고 I seldom eat breakfast는 나는 좀처럼 아침을 먹지 않아 라는 뜻이고 I hardly eat breakfast는 나는 거의 아침을 먹지 않아 라는 뜻이고 I never eat breakfast 라고 하면은 나는 결코 또는 절대 아침을 먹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저녁을 먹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은 eat dinner 이죠. 그래서 I always eat dinner는 나는 항상 저녁을 먹어 라는 뜻이고 I usually eat dinner는 나는 주로 저녁을 먹어, I often eat dinner는 나는 자주 저녁을 먹어, I sometimes eat dinner는 나는 가끔 저녁을 먹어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eat dinner는 나는 드물게 저녁을 먹어 라는 뜻이고 I seldom eat dinner는 나는 좀처럼 저녁을 먹지 않아 라는 뜻이고 I hardly eat dinner는 나는 저녁을 거의 먹지 않아 라는 뜻이고 I never eat dinner는 나는 결코 또는 절대 저녁을 먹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녹차를 마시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은 drink green tea 거든요. 따라서 I always drink green tea는 나는 항상 녹차를 마셔 라는 뜻이고 I usually drink green tea는 나는 주로 녹차를 마셔, I often drink green tea는 나는 자주 녹차를 마셔, I sometimes drink green tea는 나는 가끔 녹차를 마셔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drink green tea는 나는 드물게 녹차를 마셔, I seldom drink green tea는 나는 좀처럼 녹차를 마시지 않아, I hardly drink green tea는 나는 거의 녹차를 마시지 않아, I never drink green tea는 나는 절대 또는 결코 녹차를 마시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요리하다는 영어로 cook죠. 따라서 I always cook는 나는 항상 요리를 해, I usually cook는 나는 주로 요리를 해, I often cook는 나는 자주 요리를 해, I sometimes cook는 나는 가끔 요리를 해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cook는 나는 드물게 요리를 해, I seldom cook는 나는 좀처럼 요리를 하지 않아, I hardly cook는 나는 거의 요리를 하지 않아, I never cook는 나는 결코 요리를 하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get up early는 일찍 일어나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이거든요. 따라서 I always get up early는 나는 항상 일찍 일어나, I usually get up early는 나는 주로 일찍 일어나, I often get up early는 나는 자주 일찍 일어나, I sometimes get up early는 나는 가끔 일찍 일어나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get up early는 나는 드물게 일찍 일어나 라는 뜻이고 I seldom get up early는 나는 좀처럼 일찍 일어나지 않아 라는 뜻이고 I hardly get up early는 나는 거의 일찍 일어나지 않아 라는 뜻이고 I never get up early는 나는 결코 또는 절대 일찍 일어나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get up late는 늦게 일어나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이거든요. 따라서 I always get up late는 나는 항상 늦게 일어나, I usually get up late는 나는 주로 늦게 일어나, I often get up late는 나는 자주 늦게 일어나, I sometimes get up late는 나는 가끔 늦게 일어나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get up late는 나는 드물게 늦게 일어나 라는 뜻이고 I seldom get up late는 나는 좀처럼 늦게 일어나지 않아. I hardly get up late는 나는 거의 늦게 일어나지 않아. I never get up late는 나는 결코 늦게 일어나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study English는 영어 공부를 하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이거든요. 따라서 I always study English는 나는 항상 영어를 공부해. I usually study English는 나는 주로 영어를 공부해. I often study English는 나는 자주 영어를 공부해. I sometimes study English는 나는 가끔 영어를 공부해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study English는 나는 드물게 영어를 공부해. I seldom study English는 나는 좀처럼 영어를 공부하지 않아. I hardly study English는 나는 거의 영어를 공부하지 않아. I never study English는 나는 결코 영어를 공부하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마스크를 하다 또는 마스크를 착용하다는 영어로 wear a face mask 거든요. 따라서 I always wear a face mask는 나는 항상 마스크를 착용해 라는 뜻이고 I usually wear a face mask는 나는 주로 마스크를 착용해 라는 뜻이고 I often wear a face mask는 나는 자주 마스크를 착용해 라는 뜻이고 I sometimes wear a face mask는 나는 가끔 마스크를 착용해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wear a face mask는 나는 드물게 마스크를 착용해 라는 뜻이고 I seldom wear a face mask는 나는 좀처럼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 라는 뜻이고 I hardly wear a face mask는 나는 거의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 라는 뜻이고 I never wear a face mask는 나는 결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TV 보다는 영어로 watch TV거든요. Watch the TV가 아니라 the는 쓰지 않고 watch TV예요. 따라서 I always watch TV는 나는 항상 TV를 봐. I usually watch TV는 나는 주로 TV를 봐. I often watch TV는 나는 자주 TV를 봐. I sometimes watch TV는 나는 가끔 TV를 봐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watch TV는 나는 드물게 TV를 봐 라는 뜻이고 I seldom watch TV는 나는 좀처럼 TV를 보지 않아. I hardly watch TV는 나는 거의 TV를 보지 않아. I never watch TV는 나는 절대 또는 결코 TV를 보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음악을 듣다는 영어로 listen to music인데 listen music이 아니라 to를 써서 listen to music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I always listen to music은 나는 항상 음악을 들어. I usually listen to music은 나는 주로 음악을 들어. I often listen to music은 나는 자주 음악을 들어. I sometimes listen to music은 나는 가끔 음악을 들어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listen to music은 나는 드물게 음악을 들어. I seldom listen to music은 나는 좀처럼 음악을 듣지 않아. I hardly listen to music은 나는 거의 음악을 듣지 않아. I never listen to music은 나는 결코 음악을 듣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그를 돕다는 영어로 help him 또는 줄여서 help him 이죠. 그렇기 때문에 I always help him은 나는 항상 그를 도와, I usually help him은 나는 주로 그를 도와, I often help him은 나는 자주 그를 도와, I sometimes help him은 나는 가끔 그를 도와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help him은 나는 드물게 그를 도와 라는 뜻이고 I seldom help him은 나는 좀처럼 그를 돕지 않아, I hardly help him은 나는 그를 거의 돕지 않아, I never help him은 나는 결코 또는 절대 그를 돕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Help him에서 him만 her로 바꿔서 help her 또는 줄여서 help her 이라고 하면은 그녀를 돕다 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I always help her는 나는 항상 그녀를 도와, I usually help her는 나는 주로 그녀를 도와, I often help her는 나는 자주 그녀를 도와, I sometimes help her는 나는 가끔 그녀를 도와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help her는 나는 드물게 그녀를 도와 라는 뜻이고 I seldom help her는 나는 좀처럼 그녀를 돕지 않아, I hardly help her는 나는 거의 그녀를 돕지 않아, I never help her는 나는 결코 또는 절대 그녀를 돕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go hiking은 등산하다 또는 등산하러 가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이거든요. 여기에서 유의하실 점은 go to hiking이 아니라 go hiking이라고 바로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I always go hiking은 나는 항상 등산하러 가, I usually go hiking은 나는 주로 등산하러 가, I often go hiking은 나는 자주 등산하러 가, I sometimes go hiking은 나는 가끔 등산하러 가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go hiking은 나는 드물게 등산하러 가, I seldom go hiking은 나는 좀처럼 등산하러 가지 않아, I hardly go hiking은 나는 거의 등산하러 가지 않아, I never go hiking은 나는 결코 또는 절대 등산하러 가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go shopping은 쇼핑하러 가다 라는 뜻이거든요. 따라서 I always go shopping은 나는 항상 쇼핑하러 가. I usually go shopping은 나는 주로 쇼핑하러 가. I often go shopping은 나는 자주 쇼핑하러 가. I sometimes go shopping은 나는 가끔 쇼핑하러 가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go shopping은 나는 드물게 쇼핑하러 가. I seldom go shopping은 나는 좀처럼 쇼핑하러 가지 않아. I hardly go shopping은 나는 거의 쇼핑하러 가지 않아. I never go shopping은 나는 결코 또는 절대 쇼핑하러 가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go swimming은 수영하러 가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이거든요. 따라서 I always go swimming은 나는 항상 수영하러 가. I usually go swimming은 나는 주로 수영하러 가. I often go swimming은 나는 자주 수영하러 가. I sometimes go swimming은 나는 가끔 수영하러 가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go swimming은 나는 드물게 수영하러 가 라는 뜻이고 I seldom go swimming은 나는 좀처럼 수영하러 가지 않아. I hardly go swimming은 나는 거의 수영하러 가지 않아 라는 뜻이고 I never go swimming은 나는 결코 또는 절대 수영하러 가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use this는 이것을 사용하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이거든요. 따라서 I always use this는 나는 항상 이것을 사용해. I usually use this는 나는 주로 이것을 사용해. I often use this는 나는 자주 이것을 사용해. I sometimes use this는 나는 가끔 이것을 사용해. I rarely use this는 나는 드물게 이것을 사용해. I seldom use this는 나는 좀처럼 이것을 사용하지 않아. I hardly use this는 나는 거의 이것을 사용하지 않아. I never use this는 나는 결코 또는 절대 이것을 사용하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take가 들어간 동사 표현에 대해 알아볼 거거든요. 먼저 take a nap는 낮잠 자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이에요. 따라서 I always take a nap는 나는 항상 낮잠을 자. I usually take a nap는 나는 주로 낮잠을 자. I often take a nap는 나는 자주 낮잠을 자. I sometimes take a nap는 나는 가끔 낮잠을 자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take a nap는 나는 드물게 낮잠을 자 라는 뜻이고 I seldom take a nap는 나는 좀처럼 낮잠을 자지 않아. I hardly take a nap는 나는 거의 낮잠을 자지 않아. I never take a nap는 나는 결코 또는 절대 낮잠을 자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take a walk는 산책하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이거든요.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은 take a walk라는 것을 발음하실 때 walk에서 L 발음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I always take a walk는 나는 항상 산책을 해. I usually take a walk는 난 주로 산책을 해. I often take a walk는 나는 자주 산책을 해. I sometimes take a walk는 나는 가끔 산책을 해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take a walk는 나는 드물게 산책을 해 라는 뜻이고 I seldom take a walk는 나는 좀처럼 산책을 하지 않아 라는 뜻이고 I hardly take a walk는 나는 거의 산책을 하지 않아 라는 뜻이고 I never take a walk는 나는 결코 또는 절대 산책을 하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다음으로 take a taxi는 택시 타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인데 여기에서 유의하실 점은 take a taxi라고 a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I always take a taxi는 나는 항상 택시를 타, I usually take a taxi는 나는 주로 택시를 타, I often take a taxi는 나는 자주 택시를 타, I sometimes take a taxi는 나는 가끔 택시를 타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take a taxi는 나는 드물게 택시를 타, I seldom take a taxi는 나는 좀처럼 택시를 타지 않아, I hardly take a taxi는 난 택시를 거의 타지 않아, I never take a taxi는 나는 결코 또는 절대 택시를 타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마지막으로 take the subway는 지하철을 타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이거든요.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은 take the subway라고 a가 아니라 the를 쓰셔야 한다는 거예요. 일단은 take the subway에서 왜 the를 쓰는지는 생각하지 마시고 take the subway 자체를 하나의 표현으로 외워두세요. 그래서 I always take the subway는 나는 항상 지하철을 타, I usually take the subway는 나는 주로 지하철을 타, I often take the subway는 나는 자주 지하철을 타, I sometimes take the subway는 나는 가끔 지하철을 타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I rarely take the subway는 나는 드물게 지하철을 타 라는 뜻이고 I seldom take the subway는 나는 좀처럼 지하철을 타지 않아, I hardly take the subway는 나는 거의 지하철을 타지 않아, I never take the subway는 나는 결코 또는 절대 지하철을 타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해서 8개의 대표적인 빈도부사와 20개의 동사 표현을 이용하여 160개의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이런 식으로 I 빈도부사 동사 원형 패턴을 이용하여서 동사 자리에 다양한 동사 표현을 써서 응용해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